알람시계 태양광 LED 가정용 대형 책상 매트. 이 귀여운 토끼 알람시계는 디지털 LED 디스플레이를 갖춘 만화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항상 켜져 있는 기능과 음성 제어로 깨우는 특징이 돋보이죠. 분위기 빛을 내는 기능도 있어요. 스마트 기기는 아니지만 LED 스크린으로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에이비에스와 에이치아이비에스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디씨 오 볼트 원 에이 위 배터리 입력을 필요로 하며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팔십팔 엑스 칠십삼, 오 엑스 일일이 밀리미터로 손안에 쏙 들어오죠. 설정도 간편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이 제품은 태양광 LED 볼 조명이에요. 이 제품은 피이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아이피 육십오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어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태양 전지판과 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하여 낮에는 충전하고 밤에는 조명을 즐길 수 있답니다. 미터멀 브랜드의 제품으로 안전성을 증명하는 새 인증서도 갖추고 있어요. 색상 변경이 가능하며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어 정원이나 마당을 환하게 장식할 수 있어요. 외관도 섬세하고 고급스러워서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가정용 대형 책상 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튼튼한 피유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책상을 보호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방수 및 간편한 청소가 가능하며 현대적이고 전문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백 퍼센트 폴리에스테로 제작되었으며 사각형 모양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방수와 기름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무실과 가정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